안녕하세요. 국민 여러분, 당원 여러분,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저는 여러분의 선택으로 다시 한번 이런 중책을 맡게 되었습니다. 당과 대한민국을 위하여 봉사할 기회를 얻게 되어서 참 감사하고 영광입니다. 이 새로운 출발선에 선 저는 마치 거대한 산맥 앞에 선 듯합니다. 그 험준함에 두려움을 느끼면서도 정상에 꼭 오르겠다는 도전 의식과 열정에 가슴이 뜁니다. 무엇보다 먼저 지난 몇 달간 전임 당대표의 일탈 속에서도 당과 당원들을 지키기 위해 헌신해온 천하람 원내대표 이하 원내지도부와 최고위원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립니다. 네. 대한민국 정치에 있어서 지금까지 관성처럼 해왔던 것들 과감히 바꿔내겠습니다. 꼭 필요한 것이 아니라면은 정당 정치의 모든 것을 나사 한 조각부터 재설계해 나가겠습니다. 그리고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고 모든 상상을 뛰어넘는 혁신을 바탕으로 보답하겠습니다. 국민 여러분께는 감사의 말씀과 함께 정치를 완전하게 바꿔서 보답하겠다라는 약속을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당원 여러분께는 그 기대에 꼭 부응하겠다는 다짐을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대표님 당, 당차게 힘차게 당기를 흔들어 주십시오. 여러분, 개혁신당 신임 당대표 최고위원 여러분 마음에 드십니까? 여러분께 함께 인사드리겠습니다. 만세! 인사! 저 열심히 하겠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모두 수고.